현역가왕이 남자편이 방송 일정 확정 소식과 함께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다. 하지만 기대와 동시에 충격적인 소식도 전해졌다. 실력파로 평가받던 김수찬, 공훈, 진해성, 정다한, 그리고 송민준이 예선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논란이 일고 있다. 과연 그들이 탈락한 이유는 무엇이며 이번 예선에서 어떤 기준과 논리가 작용했을까? 전문가들의 분석을 통해 이번 사건의 본질을 파헤쳐본다. 김수찬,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것은 바로 화려한 무대와 넘치는 에너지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특히 젊은 층과 중장년층 사이에서 모두 사랑받는 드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그가 현역가왕이 예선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다. 무대 위의 에너지 폭발이 장점이었던 김수찬에게 왜 그의 에너지가 탈락이라는 결과로 이어졌는지 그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김수찬의 무대는 항상 에너지가 넘치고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객을 매료시켰다. 그의 춤, 표정 연기, 그리고 곡을 표현하는 독특한 방식은 기존 트로트 가수들에게서는 쉽게 볼 수 없던 새로운 스타일이었다. 하지만 이번 예선에서는 그의 에너지 폭발이 오히려 심사위원들에게 부정적인 인상을 남겼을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들은 김수찬의 무대는 단순히 시각적으로 강렬할 뿐 곡의 메시지를 담아내는 데는 약간 부족함이 있었다고 분석한다. 이는 단지 가창력이나 무대 장악력만으로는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어려웠음을 암시한다. 심사위원들이 이번 대회에서 중요시했던 것은 화려함 이면에 숨겨진 음악적 깊이와 감정 전달력이었으며 이 부분에서 김수찬은 충분한 점수를 얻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노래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이다. 김수찬의 에너지 넘치는 스타일은 관객을 흥겹게 하고 무대에서의 강한 존재감을 느끼게 해주지만 때로는 곡의 본질적인 감정을 흐리게 할 수 있다. 현역가왕이의 심사위원들은 특히 가수의 감정을 무대를 통해 얼마나 진정성 있게 전달할 수 있는가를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삼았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은 김수찬의 무대는 훌륭하지만 감정선이 흐름이 불안정했다. 특히 서정적인 곡을 연주할 때에도 감정을 전달하기보다는 에너지를 강조한 점이 아쉬웠다고 말했다. 이는 관객과 곡 사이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데 실패했음을 시사한다. 예컨대 특정 곡에서 슬픔이나 아련함을 표현해야 할 때조차 김수찬의 에너지가 다소 과도하게 느껴졌고 이로 인해 곡이 전달하려는 메시지가 희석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노래의 감정적 맥락을 충분히 이해하고 표현하는 것이 부족했다는 평가가 나온 이유다.
이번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기존 트로트 경연 대회와는 다른 독특한 심사 기준을 도입했다. 단순히 가창력이나 퍼포먼스 기술로만 평가하지 않고 곡의 해석력, 감정 전달력, 그리고 무대 전체의 완성도를 종합적으로 평가했다. 김수찬의 무대는 여전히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했지만 심사위원들의 새로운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한 심사위원은 김수찬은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뛰어나지만 그의 퍼포먼스는 때로 곡의 내러티브를 왜곡하는 경향이 있었다. 노래와 가수, 관객 간의 유기적 연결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했는데 김수찬은 그 부분에서 약간 부족함이 있었다고 평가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 실력을 넘어 음악적 내면과 곡의 메시지를 관객에게 전달하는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김수찬이 예선에서 선택한 곡이 그의 강점과 맞지 않았을 가능성이다. 김수찬은 주로 밝고 에너지 넘치는 곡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지만 만약 감정적으로 무거운 곡을 선택했다면 그의 스타일과 부조화를 이룰 가능성이 크다. 전문가들은 김수찬은 자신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곡을 선택했어야 했다. 그러나 예선에서 선택한 곡이 그의 에너지 넘치는 스타일과 다소 부딪혔을 수 있다. 이로 인해 감정 전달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다. 곡 선택은 단순히 잘 부를 수 있는 곡을 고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하다. 하지만 김수찬의 곡 선택이 그의 장점을 충분히 살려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 공훈은 음악적 완벽주의자로서 그가 보여준 무대마다 안정감과 높은 완성도를 자랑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신뢰를 심어준 가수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 재해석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한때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 가수라는 평가를 받았다. 하지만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에서는 그의 안전한 선택이 오히려 족쇄로 작용했다. 공훈은 뛰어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정석적인 노래와 안정적인 발성이 강점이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그의 음악적 정체성이 진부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는 심사위원들의 평가 기준 변화와도 밀접하게 연결된다. 한 심사위원은 공훈은 기본적으로 잘한다는 평가를 넘어서지 못했다. 대중은 항상 새로움을 갈망한다. 하지만 공훈의 무대는 과거와 크게 다르지 않았고 그가 새로움 대신 안정성을 선택한 것이 큰 약점으로 작용했다고 밝혔다.
그의 완벽주의는 장점인 동시에 치명적인 단점이 되었다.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면 새로운 시도를 주저할 수밖에 없다. 공훈은 무대에서 실수를 극도로 두려워했으며 이로 인해 그의 창의성과 모험 정신이 가려진 것이다. 예술에서 실수는 종종 혁신을 불러오지만 공훈은 그 가능성을 거부한 셈이다. 공훈은 팬들과 심사위원들에게 항상 높은 기대를 받는 가수였다. 그러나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에서는 그러한 기대감을 충족시키지 못했다. 공훈은 무대 연출과 곡 해석에서 지나치게 정석적인 방식을 고수하며 관객들에게 이미 본 듯한 무대를 제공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트로트 장르의 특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해 관객과 소통하려는 시도는 거의 없었다는 것이다. 전문가들은 공훈은 그의 팬층에게는 익숙하고 안정적인 무대를 제공했을지 모르지만 심사위원들에게는 더 이상 신선하지 않았다. 그는 스스로의 강점을 유지하려는 데만 집중했고 대중의 변화하는 요구를 간과했다고 분석했다. 완벽주의는 자칫하면 진보함으로 이어질 수 있다. 공훈의 사례는 그 사실을 명확히 보여준다. 그의 무대는 실수가 없었지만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감동을 줄 만큼 위험하거나 새로운 요소도 없었다. 심사위원들은 이번 경연에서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보다는 예술적 표현과 창의적 도전을 더 높이 평가했다. 공훈의 무대는 안정적이었으나 대중이 바라는 예술적 메시지나 무대에서의 감동을 전하기에는 부족했다. 결국 공훈의 탈락은 단순히 그의 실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 경연 대회의 새로운 기준에 적응하지 못한 결과로 볼 수 있다. 진해성은 트로트 전통의 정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깊이 있는 감정 표현과 안정된 발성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특히 그의 곡 해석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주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정체성을 누구보다 잘 표현하는 가수로 평가받았다. 그러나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 예선에서는 이러한 강점이 오히려 약점으로 작용했다. 진해성의 가장 큰 장점은 전통이었다. 그러나 이번 경연에서는 그 전통이 제한점으로 작용했다. 심사위원들은 진해성은 트로트의 정통성을 잘 살리는 가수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그 이상의 무언가를 요구했다. 다양한 장르와 현대적 해석을 융합하는 것이 관건이었고 진해성은 이 부분에서 다소 부족했다고 지적했다. 트로트 장르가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더라도 현대 대중음악 시장에서는 새로움을 끊임없이 추구해야 한다. 진해성은 그의 강점인 전통적 해석에 지나치게 의존하며 변화하는 대중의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진해성의 무대는 그의 뛰어난 감정 표현과 가창력으로 안정적이었지만 무대 연출과 음악적 다양성에서는 한계가 뚜렷했다. 경연에서는 곡의 해석 능력뿐 아니라 무대를 구성하는 창의성도 중요한 평가 기준이다. 진해성의 무대는 뛰어난 가창력에도 불구하고 시각적 연출과 곡 선택에서 다소 단조로웠다는 지적을 받았다. 이는 대중의 관심을 끌기에 부족한 무대가 되었을 가능성을 암시한다. 진해성의 경우 그의 음악적 성취는 이미 많은 팬들에게 각인되어 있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도전이라는 요소가 부족했다. 이는 단순히 무대를 잘 꾸미는 것 이상의 문제로 음악적 다양성을 통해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것이 원인이다. 한 심사위원은 진해성은 이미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한 가수다. 하지만 이번 대회는 더 많은 것을 보여줄 것을 요구했다. 그는 안정적이고 친숙한 무대를 선택했지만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는 그다지 신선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진해성의 사례는 전통 트로트와 현대 대중음악 사이의 간극을 명확히 보여준다. 트로트는 전통적 감성과 스토리텔링을 중시하지만 오늘날의 대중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원한다. 진해성은 전통의 가치를 훌륭히 전달했지만 현대 대중의 기대에 부응하기에는 다소 부족했다는 평가다. 공훈과 진해성의 탈락 사례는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가창력 대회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보여준다. 대중과 심사위원들은 이제 안정성이나 전통성에만 의존하는 가수가 아니라 과감한 도전과 현대적인 감각을 겸비한 가수를 찾고 있다. 공훈의 완벽주의는 그의 창의성을 가렸고 진해성의 전통주의는 현대적 감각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이는 경연 대회뿐 아니라 트로트 장르 자체가 변화를 요구받고 있음을 암시한다. 결국 이번 탈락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두 가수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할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다. 공훈과 진해성이 그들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도전을 시도한다면 그들의 음악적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 정다한은 그동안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섬세한 감정 장인으로 불리며 명성을 쌓아왔다. 그의 독특한 음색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감정 표현력 역시 인정받아왔다. 하지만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 예선 무대에서 그에게 향한 평가는 놀랍도록 냉혹했다. 심사위원들은 그가 평소 보여줬던 감정선을 이번 무대에서는 느낄 수 없었다고 평가했다. 과연 무슨 이유로 감정 전달력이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을까?
정다한이 무대 위에서 감정을 충분히 전달하지 못했다는 평가는 그의 팬들에게는 충격적일 수밖에 없다. 그는 이전 무대들에서 특유의 섬세한 표현력으로 관객들의 감정을 사로잡아왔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그가 기대했던 표현력 대신 과잉된 완벽주의가 보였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한 음악평론가는 정다한은 자신이 감정 전달에 강점이 있다는 것을 스스로 너무 의식한 나머지 감정을 억지로 연출하려다 오히려 진정성이 결여되었다. 관객은 그의 감정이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지 않고 계산된 듯한 인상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다. 이번 경연에서 정다한이 선택한 곡은 그와 평소 이미지가 다소 동떨어져 있었다는 평가가 있다. 그가 보여준 곡 해석 방식은 가사와 멜로디의 감정을 충분히 살려내지 못했고 심사위원과 관객들이 느끼기에 감정 전달이 겉돌았다는 의견이 나온다. 한 심사위원은 곡 선택은 경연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다. 정다한은 자신의 음색과 해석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곡을 선택했어야 하지만 이번 곡은 그에게 오히려 족쇄로 작용했다. 가사의 서사와 정다한의 감정 표현 방식이 충돌하면서 오히려 무대가 빈약하게 느껴졌다고 지적했다. 정다한은 다수의 무대 경험을 통해 성장해온 가수다. 그러나 이 경험이 오히려 이번 경연에서 단점으로 작용했다는 의견도 있다. 그는 자신이 익숙한 표현 방식에 지나치게 의존하면서 새로움이나 도전적인 시도를 보여주지 못했다. 음악 전문가는 정다한은 경험 많은 가수이기에 자신만의 방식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하지만 이는 곧 새로움을 배제하는 결과로 이어진다. 이번 무대에서는 기존의 정다한 스타일의 변화를 주지 못하면서 심사위원들에게 지루함이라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고 평했다. 현역가왕이는 이번 시즌에서 감정 전달력을 주요 심사 기준으로 내세웠다. 단순히 감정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무대를 통해 관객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사로잡는 것이 중요했다. 하지만 정다한의 무대는 대중과의 공감을 형성하기엔 다소 미흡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한 심사위원은 정다한의 무대는 분명 기술적으로 완벽했다. 하지만 관객들이 그의 무대에서 느껴야 할 공감이 부족했다. 이는 감정 전달이 아닌 단순히 감정을 연기하려는 듯한 느낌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송민준은 트로트계에서 떠오르는 신예로 주목받으며 이미 트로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준 가수다. 탄탄한 기본기와 강렬한 무대 장악력을 바탕으로 주목받아왔지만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 예선에서는 이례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과연 송민준은 왜 독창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에 직면했을까?
송민준은 뛰어난 발성과 안정된 가창력을 보유한 가수로 평가받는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는 그의 안정성이 오히려 약점으로 작용했다. 한 심사위원은 송민준은 기술적으로 매우 뛰어나지만 그의 무대는 새로운 시도를 보이지 않았다. 경연에서는 기존에 보여줬던 방식만으로는 심사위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기 어렵다. 그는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주는 데 집중한 나머지 도전 정신이 부족했다는 평가를 받았다고 말했다. 독창성은 단순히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송민준만의 색깔을 확립하고 이를 무대에서 강렬히 표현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번 경연에서 송민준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된 아이덴티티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지적을 받았다. 음악평론가는 송민준은 훌륭한 가수지만 대중이 그의 무대를 보며 이것이 바로 송민준이다라는 확신을 가질 만한 요소를 보여주지 못했다. 독창성은 단순히 파격적인 시도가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을 무대에서 완벽히 표현하는 것이다. 이번 무대에서는 송민준이 이러한 측면에서 부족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송민준은 트로트 신예로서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경험 부족이 그에게 약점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크다. 그는 관객과 심사위원의 눈높이에 맞는 무대를 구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을 수 있다. 심사위원단은 송민준은 분명 가능성이 큰 가수다. 하지만 이번 무대에서 그의 연출력은 다소 부족했다. 무대를 구성하는 데 있어 창의성과 몰입감을 어떻게 결합해야 하는지 아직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 듯 보인다고 평가했다. 송민준은 경연 곡의 해석과 표현에서 다소 평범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의 곡 선택은 안정적이었지만 이는 경연 특유의 역동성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데 적합하지 않았다. 전문가들은 송민준이 선택한 곡은 그의 기본기와 발성을 돋보이게 했지만 이는 심사위원들에게 단조롭게 느껴질 수 있다. 경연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 이상의 요소를 요구한다. 그는 곡 해석과 무대 연출에서 더 큰 도전을 했어야 했다고 조언했다. 정다한과 송민준은 모두 기본기가 뛰어난 가수이지만 이번 예선에서 심사 기준에 부합하는 새로운 시도와 창의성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의 강점에 지나치게 의존한 나머지 이번 대회가 요구하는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라는 방향성을 놓쳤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들의 탈락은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경연의 심사 기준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으며 대중과 공감을 형성하는 능력, 그리고 독창적인 아이덴티티는 필수 요소로 자리 잡았다. 정다한과 송민준이 이러한 도전에 어떻게 대응할지 그들의 다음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다. 이번 현역가왕이 남자편은 기존의 트로트 경연 대회와는 달리 새로운 기준과 다양성을 요구했다는 점이 두드러진다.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평가되지 않고 곡 해석 능력, 감정 전달력, 창의성 등이 더욱 중요시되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다. 심사위원단은 단순히 실력이 뛰어난 가수보다 무대에서 다양한 스토리를 전달할 수 있는 가수를 원한다는 의지를 강조했다. 이로 인해 기존의 안전한 선택에 머문 가수들이 탈락의 아픔을 겪었을 가능성이 높다. 현역가왕이 남자편의 탈락자 명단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이는 곧 트로트 장르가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단순히 전통을 고수하는 것이 아닌 새로운 시도와 독창성을 요구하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이 대회는 그 기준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김수찬, 공훈, 진해성, 정다한, 송민준. 이들은 이번 탈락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을 다시 점검할 기회를 얻었다. 이들의 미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현역가왕이 남자편은 과연 어떤 반전을 가져올지 대중의 관심은 더욱 뜨거워질 것이다.